아무렇게나 사는 마흔 살 사람보다는 일하는 일흔 살의 노인이 더 명랑하고 더 희망이 많다. 올리버 웬델 홈즈. 나이가 어리고 생각이 짧을수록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삶이 최고라고 여기는 법이며, 나이가 들고 지혜가 자랄수록 정신적인 삶을 최고로 여기는 법입니다. 톨스토이. 나이를 먹을수록 세상을 바라보는 분별력과 삶에 대한 애착이 깊어지는 것이다. 그라시안, 무언가 큰 일을 성취하려고 한다면 나이를 먹어도 청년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 괴테, 사람은 삼십이 되어서 자신을 바보 같다고 생각한다. 사십 세가 지나면 인간은 자신의 습관과 결혼해버린다. 메러디즈, 오십 대와 칠십 대 사이의 이십 년간은 인생에서 가장 고달픈 시기다. 그 연대에서는 많은 요청을 받지만 그렇다고 그것을 거절할 만큼 충분히 늙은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T S 엘리엇, 이십 대에는 욕망의 지배를 받고 삼십 대는 이해타산, 사십 대는 분별력, 그리고 그 나이를 지나면 지혜로운 경험의 지배를 받는다. 그라시안, 젊은 시절에는 하루는 짧고 일 년은 길다. 나이를 먹으면 일 년은 짧고 하루는 길다. 베이컨, 이십오 세까지 배우고 사십 세까지 연구하고 육십 세까지 완성하라. 오슬로, 주름이 생기지 않는 마음, 희망에 넘치는 친절한 마음과 늘 명랑하고 경건한 마음을 잃지 않고 꾸준히 갖는 것이야말로 노령을 극복하는 힘이다. 토마스 베일리.